이게 뭐야? 비타는 무슨 생각이야? 자동차를 튜닝할 생각인가? 세상에서 가장 부드러운 핑크빛 자동차를 만들 거야. 전부? 문까지도 구석구석 색칠할 거야. 예쁘게. 나에게 아무도 가질 수 없는 완벽한 자동차가 있어. 멋지지 않아? 맞네. 괜찮네. 그녀에게 보여줘야겠어. 나도 생각이 있어. 확실히 스파이크가 필요해. 귀여움이 없잖아. 여기 주문하신 거 왔어요. 굉장히 빠르네요. 감사합니다. 우와, 이렇게 클 수가. 검은 페인트통이야. 이 멋진 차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이제 보여줄게. 3, 2, 1. 됐어. 완벽해. 마무리야. 내 인생에서 최고의 자동차가 될 거야. 다음은 뭐지? 스파이크를 착용해야 해. 이제 엄청 멋져 보여. 바퀴에도 필요해. 완벽해. 뭐, 저게 뭐지? 이럴 수가. 빅뉴스야. 좋았어. 난 포기하지 않을 거야. 외부 장식은 됐고, 이제 내부를 꾸밀 차례야. 푹신한 의자는 사랑이야. 몇 가지 세부사항을 추가할게. 자, 핑크 스티어링 휠 커버가 완벽해. 얼마나 부드럽니? 됐다? 나에겐 가장 귀여운 자동차가 생겼어. 특히 이 큐브도. 너 없이 가능하겠어, 친구? 이제 전구를 좀 추가하자. 아마 아름답게 빛날 거야. 난 훌륭해. 알렉스의 환상은 날 이기기엔 충분하지 않아. 뭐? 내부도 모두 분홍색으로 만들었어? 어떻게 해야 할까? 나에겐 체인이 있지. 내 스티어링 휠은 훨씬 더 가파를 거야. 철로 만들어질 거거든. 푹신푹신하지 않아. 접착제가 마를 때까지 기다려야 해. 접착제가 남았으니 다른 것을 추가할게. 두개골은 멋지고 위험해 보일 거야.
Oh.
내가 말했지? 더 큰 두개골이 있어. 뭐? 이제 keychain? 난 훌륭해.
Oh.
디테일 하나가 더 추가됐네. 내 자동차가 최고야. 시도할 필요 없어. 비타가 무슨 생각인지 보자.
Yeah!
너무 멋져. 뭐? 알렉스가 또 따라한 거야? 해골로 차를 장식한 거야? 부러워? 왜? 내 차엔 공간이 별로 없어. 강아지조차 태울 수 없다고. 좋은 아이구나. 내가 어떤 자동차를 가지고 있는지 봐. 난 여기서 잘 거야. 이렇게 끔찍한 일이. 우리 아이는 잘 잘 수 없을 거야. 푹신한 침대를 사줘야겠어. 엄청 빠르구나. 감사해요. 매우 만족스러워요. 이제 내가 해볼게. 너의 침대가 가장 편할 거야. 이렇게 얼마나 사랑스러운지 봐. 어때? 마음에 들어? 어서 여기서 쉬어. 나에겐 놀라운 자동차가 있어. 멋진 차 안에서 멋진 셀카를 찍을 시간이야. 바로 이거지. 그들은 트렁크를 무인 상태로 두는 방법을 알게 될 거야. 어떤 재미난 게 있을까? 어서 빨리 보자. 무엇이 있을까? 돈? 아니야, 이건 강아지야. 거대한 무서운 강아지야. 도망가자. 무슨 소리야? 무슨 일이야? 나쁜 일이 없었으면 좋겠는데. 안 돼, 내 가방. 넌 훌륭한 경비원이구나. 가방? 좋은 아이군. 기타, 이거 너의 것인 것 같아. 어, 맞아. 고마워. 별 말씀을. 에이, 너 내 물건을 지켜. 도둑이 오지 않게 해야지. 굉장히 멋진 놀이야. 그만둘 수 없어. 이런, 배터리가 떨어졌잖아. 이제 뭐하지? 생각이 있어. 최고의 놀이는 핸드폰이 아니라 게임기지. 나는 적합한 장소도 가지고 있어. 텔레비전만 추가하면 돼. 완벽하게 맞네. 이제 게임기도 여기 놔둘 거야. 여유롭게 보내기에 딱이야. 이제 시작할 수 있겠어. 좋아. 아하, 이게 뭐야? 안녕, 친구들. 안녕. 지금 같이 해. 아하, 너무 즐거워.
난 얼마나 아름답니? 저기 무슨 일이지? 그들은 게임을 하고 있어. 재미있어 보이네. 나 빼고. 좋았어. 어떻게 즐기는지 보여줄 거야. 여기에 상자를 두고 짐칸을 열어보자. 파티 물품들이야. 완벽해. 여기 스피커 둘. 좋았어. 디스코볼 없는 파티가 상상이나 되겠어? 조명이 많을수록 좋아. 그러니까 사방에 걸 거야. 자, 이제 파티 준비가 끝났다. 완벽해. 이제 음악을 틀자. 얼마나 즐거운지 봐. 함께 할래? 저게 뭐지? 굉장해 보이는걸? 우리도 가자. 나는? 친구들 안녕. 모두 함께 즐기자. 왜 알렉스는 같이 놀지 않는 거야? 그는 혼자 놀고 있어. 이건 내 탓이야. 말해볼게. 알렉스, 우리 함께 놀자. 좋아, 하지만 난 다른 생각이 있어. 나랑 놀래? 좋아. 조심해. 난 절대 지지 않을 거야. 내가 어떻게 하는지 보여줄게. 너무 신나. 불러줘서 고마워. 별 말씀을. 우와, 여기 케이크 있어. 오, 너희를 위한 거야. 가장 잘 그리는 사람이 상품을 얻게 될 거야. 우와, 너무 멋져. 시작할 시간이란다. 최고야. 윤곽을 위해 검정색을 사용할 거야. 아하, 괜찮은걸? 이제 딸기와 라즈베리 토핑이 필요해. 아니, 초콜릿이 더 괜찮을 것 같아. 시간이 다 됐어. 뭐 벌써요? 뭐 어떡하지? 팬케이크를 한 접시에 담아볼까? 이렇게 해보자. 좋아, 동의했어. 자, 우린 케이크를 얻었어. 브라보, 너흰 아주 훌륭해. 만세! 축하해, 웬스데이. 자, 여기 있단다. 감사해요. 자, 굉장한걸? 매우 훌륭해 보여. 이리와 박쥐야. 나에게 하트와 유니콘이 있어. 난 이렇게 귀여운 게 있어. 냠냠. 정말 맛있구나. 맞아. 가위바위보. 내가 이겼어. 가위바위보. 이건 뭐야? 오, 날아다니는 피카츄가 새로운 상품이야. 가장 잘 그리는 사람이 받을 거야. 생각도 하지 마. 한번 보지.
Come on!
내가 무조건 이길 거야. 일단 뭔가 덜 그린 것 같아. 뭐? 싱, 이니드가 더 잘 그렸다고? 그럴 수가. 그럴 순 없어. 그렇다면 누구도 날 이길 수 없다고. 친구들, 시간이 끝났어. 오, 안 돼. 제 피카츄를 좀 보세요. 어때요? 최고야, 이니드. 웬스데이? 정말 보시고 싶으세요? 뭐, 여기요. 오, 너무 악몽이야. 승리는 이니드야. 만세, 내가 꿈꿔왔던 거야. 당연히 너의 것이란다. 감사해요. 자, 한번 날아볼까? 오, 여기로 오지 마. 오, 받아라. 너의 탓이야. 친구들, 나에게 무엇이 있는지 볼까? 너무 귀여워. 자, 시작해봐. 자, 항상 그랬던 것처럼 시작해볼게. 나 이미 거의 끝나가. 자, 카멜레온이 가장 아름답게 그려질 거야. 이니드를 볼까? 내 카멜레온이 가장 아름다울 거야. 아니, 그럴 순 없어, 싱. 장난을 쳐보자. 이닛, 안녕. 안녕. 자, 너 다 그려가? 너 저걸 꺼버렸어? 아주 좋아. 이닛, 저기 좀 봐. 시간이 다 되었어. 전 뒤집는 일만 남았어요. 한번 볼래요? 오, 이닛, 너는? 어? 뭐지? 잠시만요. 왜 팬케이크 안 구워졌지? 이건 정말 좋지 않아. 웬스데이가 이겼어. 드디어. 카멜레온을 받으렴. 최고야. 내 외모와 완벽하게 어울려. 역시 검정색이 최고라니까. 너무 귀여운 것 같지? 만세의 새로운 라운드야. 원피스를 그려볼까? 자, 시작해볼까? 기적 같은 원피스지? 정말 예뻐. 끔찍한 드레스인걸. 그리고 싶지 않아. 읽는 것이 낫겠어. 그럼 웬스데이가 좋아. 내가 더 나아졌어. 뭐, 싱? 아니, 묻지도 마. 왜? 핑크색 반죽은 시크한 의상에 꼭 필요한 거야. 난 저런 거 원하지 않는다고.
오, 자, 핑크색으로 그려볼까? 역시 최고의 색깔이야. 자, 이닛 보여줘. 당연하죠. 어떠세요? 별로인 것 같구나. 어째서요? 글쎄, 이건 뭐니? 아하, 싱. 굉장한걸? 웬스데이가 이겼어. 역시. 뭐? 아니, 필요 없어요. 너의 것이야. 받아. 분홍색, 분홍색이라니 너무 싫어. 끔찍해. 이렇게 향기로운 피자라니. 너의 새로운 상품이야. 향기로운 냄새야. 자, 시작해볼까, 친구들? 네, 쉽죠? 전 피자를 좋아하니까요. 조각을 그려볼까? 토마토와 올리브, 그리고 반죽. 유후, 준비되었어. 자, 이제 뒤집는 일만 남았어. 최고야, 웬스데이 넌. 더 멋진 걸 만들고 싶어. 일단 반죽을 그리고 그 다음 윤곽을 그릴 거야. 자, 끝이야. 그 다음은 이렇게 다시 노란색으로 그려주는 거야. 이게 끝이야? 물론 아니지. 모든 재료를 따로 그릴 거야. 이건 토마토, 이건 올리브. 자, 이제 보여줘. 시간이 다 됐어. 여기요? 오, 훌륭한걸? 웬즈데이는? 비어있는 피자? 이상한데? 이니드, 너의 승리야. 잠시만요. 이해를 못하셨구나. 이렇게. 제 건 실제로 만드는 거예요. 오호. 오, 선택을 바꿔보도록 할게. 만세. 웬즈데이 축하해. 나도 먹고 싶어. 난 피자를 너무 좋아해. 내가 먹을 차례야. 환상적인 맛인걸? 나도 먹어보고 싶다. 오, 나에게도 한 조각이 있지? 이것도 참 맛있어.